오늘은 당신이 2022년 마리아로 선정되셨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엉뚱한 상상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엉뚱한 상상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전국적으로 엄청 유명한 식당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 식당에서 1만 번째 손님에게 평생 무료 식사권을 주는 이벤트를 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에 이벤트에 참석하려고 간 거죠. 그런데 아무리 순서를 봐도 제 앞 사람이 1만 번째 사람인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 졸여지고 내가 돼야 되는데. 근데 갑자기 앞에 사람이 전화를 하더니만 바쁜 일이 생겼다고 집에 가는 겁니다. 그리고는 제가 그 이벤트에 당첨이 되는 거죠. 폭죽이 터지고 막 기념 촬영을 하고 평생 무료 식사권 이렇게 찍지 않습니까? 평생 무료 식사권 이렇게 받아서 상상만으로도 참 좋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런 일은 잘 생기지가 않습니다. 어떤 엄청난 이벤트나 추첨을 뽑힌다거나 여러분들의 경험이 있으십니까? 우리 많이 사셨던 우리 권사님이나 집사님은 있으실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잘 없습니다. 아니면 12월 31일에서 1월 1일로 넘어가는 왜 카운트다운 때 보신각에서 제야의 종을 치지 않습니까? 그 제야의 종을 칠 때 타종 인원으로 뽑힌다거나 아니면 나라를 대표하는 어떤 일에 선수로 뽑힌다든가 제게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만 같은 일들에 대해서 혼자 누워서 엉뚱한 상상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런 상상 안 하십니까? 저만 그런가요? 그런데 세상 일도 이렇게 상상해 보면 참 좋은데 만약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창세기부터 시작하여 현재까지 내려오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약속이나 이벤트가 바로 나를 통하여 성취된다면 과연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약속의 성취라는 놀라운 축복이 내게 임한다면 여러분들은 그 마음, 그 감격, 그 감사, 그 은혜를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상상밖에 할 수 없지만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1장에서 그 상상이 현실이 된 한 여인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담 이후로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에 대한 약속의 성취를 이루는 한 여인이 오늘 등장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잘 아시는 것처럼 마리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대림절 마지막 주일에 이 마리아를 좀 만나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천주교에서도 그렇게 많이 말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가 특별한 존재라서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저는 마리아가 특별한 존재라서 선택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왜 하필 약속의 성취가 마리아에게 일어났는지 사실 저는 별로 궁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마리아일 뿐이지 그 이상 그 이하로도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성경의 기록대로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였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을 때 두 번이나 그 사실을 마리아에게 전해줍니다. 성경 말씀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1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사가 안으로 들어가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몹시 놀라 도대체 그 인사말이 무슨 뜻일까 하고 궁금히 여겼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아멘. 그리고 이어서 천사는 자신이 왜 마리아를 찾아왔는지, 또 왜 기뻐해야 하는지, 왜 은혜를 입었는지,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지 하나하나 설명해 줍니다. 이어서 31절 계속 보겠습니다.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위대하게 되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아멘. 천사는 바로 마리아를 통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메시아가 이 땅에 태어나실 것이라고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순간 엉뚱하게도 이 말을 딱 들었을 때 마리아는 무슨 생각이 먼저 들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당연히 놀랐겠죠. 천사를 만난 것도 놀라웠지만 전에 들은 말도 놀라운 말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하게 놀란 사실은 본인이 처녀였는데 잉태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마리아가 그래서 가장 먼저 자신은 남자를 알지 못한다고 천사에게 이야기했던 것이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잉태는 남자를 알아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기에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신이 잉태했다는 사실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약속된 메시아가 성취되는 것보다 더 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바로 대답하기를 저는 남자를 모르는데요? 남자를 만나본 적이 없는데요? 라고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랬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메시아가 임한다는 소식보다 내가 처녀인데 임신을 한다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그래도 그러고 나니까 천사가 더욱더 의외의 말을 전해줍니다. 1장 35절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이 그대에게 임하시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감싸줄 것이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성령이 그대에게 임하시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감싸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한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제가 이 구절을 왜 두 번 읽어드렸냐면 오늘 마리아를 만나야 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 말씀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정확하게 해야 할 것이 있고 오해를 풀어야 할 것도 있습니다. 정확히 마리아의 임신을 성령으로 잉태된다라는 말, 그 성경의 기록보다 우리가 흔히 말하잖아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하지만 성경의 기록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느냐? 성령이 마리아에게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마리아를 감싸게 된 것이라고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흔히 그냥 성령으로 잉태되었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정확해요. 성령이 마리아에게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마리아를 감싸게 된 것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말이 왜 중요하냐? 우리는 모두가 다 이 말을 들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 천사가 전하는 소식이 마리아에게 국한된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전해주신다고 하는 이유가 될 것인데요. 바로 이 단어는 어노인팅, 기름 부으심이라는 단어예요. 물론 여자의 후손으로 처녀가 잉태되었다는 것을 보면 마리아가 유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감싸게 되는 이런 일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 성령으로 잉태된 사람은 유일한 처녀는 마리아이지만 오늘도 우리가 동일하게 그 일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순간도 성령이 우리를 감싸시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줄로 믿기 때문입니다. 이 기름 부으심의 사건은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2장에 등장했던 오순절 다락방에서부터 2022년 12월 18일 현재에 이르기까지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이 감싸시고 마리아에게 임하셨던 그 성령님이 오늘 우리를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역시 우리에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잉태할 수 있는 것이죠. 마리아에게는 육체적 출산이지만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적인 출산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한 것입니다. 마리아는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잉태하고 예수님의 어머니로 출산을 경험했습니다. 마리아를 통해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감싸게 되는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난다면 오늘 우리도 세상 곳곳에 예수를 잉태하여 예수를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더 많은 이들에게 예수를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감싸시는 바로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치 천사가 이렇게 오늘 선포하는 것이요. 당신이 2022년 마리아로 선정되셨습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내가 2022년 마리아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렇게 천사가 선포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마리아는 천사의 말이 너무 놀랍고 엉뚱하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 아마 믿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믿지 못하고 주저주저하고 있는 마리아를 눈치챈 천사가 곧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실 하나를 이야기해 줍니다. 바로 마리아의 친척이고 세례 요한의 어머니였던 엘리사벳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이어서 1장 36절입니다. 보아라, 그대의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임신하였다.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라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벌써 6달이 되었다. 아멘. 마리아는 이 말을 전해 듣고 아마도 자신에게 임한 소식보다 더욱더 깜짝 놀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분명 엘리사벳은 절대 임신할 수 없는데? 에이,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어? 그래서 마리아는 천사와 이 대화를 마치자마자 어디로 가는 줄 아십니까? 바로 엘리사벳을 방문하러 엘리사벳에게 가게 됩니다. 이 대화가 끝나자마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죠? 실제로 엘리사벳은 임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천사가 이 엘리사벳의 소식을 왜 마리아에게 전해줬냐면 마리아에게 믿음을 더해주고, 그래, 의심을 덜고 이런 일도 할 수 있어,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야 라는 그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였죠.
인간의 눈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처녀가 잉태하고 임신할 수 없는 사람이 임신하는, 하지만 하나님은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천사는 선포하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다음에 나오는 누가복음 1장 37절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이 예배에 오셨다면 이 말씀만 가슴 깊이 새기고 돌아가셔도 오늘 예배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경험하셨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37절입니다. 시작! 제가 이렇게 읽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성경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이러면은 불가능한 일이 생겨요. 다시 한번요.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무슨 제가 무슨 이 연사도 아니고, 그렇죠? 근데 정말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믿음으로 선포될 때 이 말씀이 내 말씀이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 아멘이지 않습니까? 실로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이 불가능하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다. 천사는 처녀의 잉태도 엘리사벳의 잉태도 모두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면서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역설하면서 마리아에게 믿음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듣고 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마리아가 드디어 이윽고 의심을 다 버리고 순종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구절이 이 불가능은 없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누가복음 1장 38절입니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아멘. 개신교에서는 이 구절이 큰 의미를 가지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천주교를 지탱하는 놀라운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왜 성모 마리아라고 불리느냐? 바로 이 구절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구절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37절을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다. 그 말씀을 듣고 나서 마리아는 순종과 의심을 거두는 것을 선택한 것이죠. 마리아가 혹시라도 끝까지 믿지 못했다면 아마 천사는 더 긴 시간 설명을 했을 것입니다. 모세를 만났을 때 어떻게 했죠? 떨기나무에 불을 붙이셨지 않습니까? 기드온이 못 믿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솜털만 마르게 하던가 땅만 마르게 하던가 아마 별의별 기적을 보여주면서까지 마리아를 믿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정 안 믿으면 아유 그래 마리아야 넌 안 되겠다. 그냥 다른 사람에게 갈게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리아를 오늘 왜 만나느냐? 너무도 중요한 사실은 의심을 버리고 순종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적 생각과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받아들이기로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믿음의 여정이 이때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림절 마지막 주일에 의심을 버리고 순종을 선택한다면 지금부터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여정이 다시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의 여정을 떠나야 하는 거죠. 드디어 예수님을 이 땅에 출산하게 될 시작점이 바로 지금부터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의 선택이 너무도 중요한 선택이었고 우리에게 울림을 주는 선택이었기에 우리는 그 마리아를 언제나 그 구절을 떠올려 보는 거죠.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셔도 우리 안에는 의심들이 있고 인간적인 생각들이 있고 인간적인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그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세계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부르심에 순종할 때 믿음은 그 대항해의 덫을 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매 순간 발현될 것입니다. 그 순간들 바로 당신의 고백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다시 한번 따라 하실까요? 주님의 종이오니, 다시 해볼까요? 주님의 종이오니 순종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마리아의 고백이 바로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그 고백을 한 마리아를 보면서 천사가 아마 고개를 끄덕이고 떠나갔을 것입니다. 그때부터 마리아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기뻐했지 않겠습니까? 기쁨이 아마 충만했을 것입니다. 내가 그 약속의 성취에 그 사람이 되다니. 그리고 당연히 남편이 될 요셉에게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말씀하셨을 거야. 믿음이 생겨났을 것입니다. 그러니 요셉과의 정혼 이전에 임신 사실을 아무에게도 들키더라도 크게 걱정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현실적인 문제들은 있었겠죠. 오늘날만 뒷담화를 잘하는 사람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당시에도 뒷담화 잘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특히 유대인에게 주특기가 뭐냐? 뒷담화입니다. 유대인들이 잘해요, 이거 뒷담화를. 한국인과 닮았는데 뒷담화를 잘해서 분명히 저 사람들이 결혼도 안 하고 저 봐봐 저 젊은 부부지 어떡할 거야? 이런 얘기들도 들었을 겁니다. 분명히 어린 소녀가 겪기에는 정말 어려운 일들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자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이유도 걱정할 필요도 없었고 언제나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꿋꿋이 그 길을 걸어갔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차라리 예수님이 잉태를 시키자마자 예수님이 태어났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런데 마리아가 10달 동안 품고 있어야 했다는 거 아십니까?
그 10달 동안 고스란히 마리아는 사람들의 시선을 다 견뎌냈어야 했어요. 그 10달 동안 사람들의 시선, 손가락질 다 받아야 했습니다. 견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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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뎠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출산의 고통을 통해서 예수님을 낳게 됩니다. 아니, 하나님 굳이 이렇게까지 하셔야 됩니까? 기왕에 성령으로 잉태된 거면 그냥 뿅 하고 나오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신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오늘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예수를 출산하기 위해 너무도 많은 인내의 시간을 거쳐야 합니다. 때로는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정말 피를 쏟아가는 것까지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예수를 전하기까지 너무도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마리아처럼 인내하고 인내할 때에 예수를 출산할 수 있고, 오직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에 그 예수를 전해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2022년 12월 18일 오늘 주일, 오늘은 성탄절을 앞둔 대림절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도 예수를 곳곳에서 태어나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를 요청하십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순종한 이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밟는 모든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피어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결코 그 길 위에 여러분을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마리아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요셉도 함께였지만 하나님과도 함께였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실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두 개로 주셨죠. 하나는 예수, 또 하나는 아멘, 임마누엘이라고 하셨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승천하실 때까지도 동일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마리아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를 낳기까지 그 고단하고 어려운 삶을 살 동안 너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매일 삶 속에서 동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4장 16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셔서, 다른 보혜사 성령님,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시게 할 것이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린 내용처럼 도저히 나에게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상상이 때론 현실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사실 세상 속에서 일어나는 상상은 현실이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나를 통하여 성취되는 현실을 꼭 경험해야 합니다. 아, 하나님 말씀이 바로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구나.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예수님이 세상 곳곳에서, 여러분이 밟는 그 모든 땅에서 태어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마리아처럼 나를 통해 일어날 약속의 성취에 대해 의심을 버리고 순종의 길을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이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가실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기를 원하고 더 많은 이들에게 예수를 전해주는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잉태할 사람 다른 누구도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바로 나 자신이고 우리 모두인 줄로 믿습니다. 천사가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모두를 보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당신이 바로 2022년 마리아로 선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나를 통하여라는 찬양 함께 부르시면서 이 고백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고백이 되기를 결단하고 결심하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을 잘 모르시는 분도 이 찬양 가사 그대로가 나에게 임하는 고백이기를 소망하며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통하여 함께 고백합니다.